오늘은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보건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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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 중 사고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업 안전보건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작업 중 사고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업 안전보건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작업 중 사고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업 안전보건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작업 중 사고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업 안전보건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작업 중 사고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업 안전보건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먼저 손이나 발이 끼일 수 있는 곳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먼저 손이나 발이 끼일 수 있는 곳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먼저 손이나 발이 끼일 수 있는 곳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먼저 손이나 발이 끼일 수 있는 곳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먼저 손이나 발이 끼일 수 있는 곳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작 중인 기계에는 가까이 접근하지 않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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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리고 동작 중인 기계에는 가까이 접근하지 않아야 합니다. 떨어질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안전 난간을 설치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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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리고 작업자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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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우리 모두 작업 안전 보건 수칙을 준수하여 사고를 예방하도록 합시다. 우리 모두 작업 안전 보건 수칙을 준수하여 사고를 예방하도록 합시다. 우리 모두 작업 안전 보건 수칙을 준수하여 사고를 예방하도록 합시다. 우리 모두 작업 안전 보건 수칙을 준수하여 사고를 예방하도록 합시다. 우리 모두 작업 안전 보건 수칙을 준수하여 사고를 예방하도록 합시다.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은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보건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작업 중 사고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업 안전보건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먼저 손이나 발이 끼일 수 있는 곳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작 중인 기계에는 가까이 접근하지 않아야 합니다. 떨어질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안전 난간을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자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작업 안전 보건 수칙을 준수하여 사고를 예방하도록 합시다.
다시 들으십시오.
오늘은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보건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작업 중 사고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작업 안전보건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먼저 손이나 발이 끼일 수 있는 곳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작 중인 기계에는 가까이 접근하지 않아야 합니다. 떨어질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안전 난간을 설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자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작업 안전 보건 수칙을 준수하여 사고를 예방하도록 합시다.